맞아요. 이게 손으로 치는 양보다 몸의 움직임이 많다 보니 당연히 스윙은 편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손은 우리가 이제 구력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맞춘단 말이에요. 다 맞추고 감아치고 뭐 얘를 다 한단 말이죠.
그렇죠. 마찬가지죠.
이런 분들한테도 더더욱 이런 스윙이 더 필요합니다. 그죠? 가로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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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로로, 계속 가로로, 그죠?
예.
이렇게 허리로 돌고 몸으로 턴이 돼 있고 여기서 이제 supination만 주면 걸려드는 겁니다.
예. 네.
그리고 우드가 불안한 마음만 없애면 이 채가 굉장히 똑바로 가는 채예요.
제가 예. 예.
무게중심이 뒤에 있잖아요.
예.
뒤에 있으니까 이 채는 방향이 좋은 채입니다. 그 생각부터 바꾸셔야 돼요. 불안한 마음을 가지시면 안 돼요.
예.
얘는.
이게 이제 우리가 예.
일단 마인드셋부터 그걸 바꿔야 되고요. 네. 일단은 스윙이 그렇게 해서 사이즈를 줄이니까 확실히 컴팩트하네, 그죠? 네.
예. 지금
우드나 롱채 같은 경우에 저는 좀 아이언이랑 다르게 좀 감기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네, 아이언이나 이런 거는 이제 드로우를 치는데요. 좀 우측 보고 좀 감아치긴 하는데, 긴 채들은 오히려 좀 저는 페이드를 치려고 합니다.
저도 그러고 있어요.
맞죠?
예.
그래서 지금 우드 구질을 계속해서 우측으로 살짝 살짝씩 가는 건 저는 되게 좋아하는 구질이거든요. 긴 채는 무조건 좀 우측으로 조금씩 밀어치는 형식으로 치는 게 훨씬 안정적이다 생각합니다.
거기 긴 채는 어느 정도부터 뭐 4번, 5번
드라이버, 우드, util.
밑에까지.
네, util까지.
드라이버도
롱아이언도 조금 그렇게 좀 칠 필요가 있고요.
포함이시구나.
드라이버도 포함입니다. 예.
느낌은 약간
네. 근데 그렇게 저희같이 이제 스윙 플레인이 좋은 이제 인사이드로 잘 꾸려 있는 사람들은 원체 드로우가 공을 백인 사람들이라서 여기서 페이드를 암만 좀 치려고 해도 공은 똑바로 갑니다.
예. 그렇죠.
오히려 바뀌진 않아요.
덜 감긴다.
예. 그래서 뭔가 느낌 자체를 헤드의 면을 이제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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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때 수피를 적당히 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예. 그렇죠.
예.
과하게 안 주고.
그리고 궤도 자체를 여기서 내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in to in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스윙을 많이 하다 보면, 힘을 그렇게 쓰다 보면, in to in을 쓰다 보면 왼발이 한 번씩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때가 있어요.
예. 예.
이렇게.
이거 되게 요새 유행이잖아요.
예, 이게 in to in으로 혹은 가로에서 핸드 포워드가 되면서 수피를 주면서 in으로 좀 페이드를 칠 때 강하게 저희같이 스윙을 하면 왼발이 딱 들어오게 됩니다.
예. 예.
이렇게.
이거 멋있던데.
예, 근데 이게 그냥 뭐 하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요.
<laughs> 이거 하고 싶다.
저절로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회전력이 셀 때 이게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아이언처럼 드로우를 긴 채는 지향하지 않습니다. 위험합니다.
예.
그죠?
예.
항상 약간의 좀 느낌 자체를 왼쪽 본 느낌으로, 물론 왼쪽 본은 아니지만 왼쪽 본 느낌으로 이렇게 좀 수피를 주면서 수피의 양을 좀 적게 적게 주면서 항상 핸드 포워드 유지하시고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뭔가 몸의 회전으로 자꾸 치다 보면 공이 내 몸으로 컨트롤이 돼요. 그냥 페이드성 컨트롤이 됩니다. 네, 이렇게 좀 보드를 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에서 저는 기분에는 일로 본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죠. 느낌은 그렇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예.
맞아요. 그 느낌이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거의 센터로 갑니다.
예.
페이드 걸려서. 오케이.
와, 잘 쳤다.
와, 완전 잘 쳤죠?
예, 예.
2m부터인데 이글 찬스입니다.
예.
가슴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여기서 가로에서 스핀해 줄 때, 가로에서 스핀해 줄 때 가슴 방향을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지 마시고요.
예.
위로 탁 당겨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를,
네, 이렇게 하는 거를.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럼 top ball 나지 않나 싶죠? Top ball 안 나요. 이렇게 오면서 수피 주면서 스퀘어 될 때 몸을 chest up.
예.
네, 이런 식으로 합니다. Chest up으로. 예. Alignment가 이제 굉장히 잘 서고 계십니다.
예, 저 과하게 하는 게 정답입니다.
예. 과하게 하니까 정답이죠.
예, 예.
맞아요. 여기서 페이드 양을 좀 더 줄이고 싶다. 이렇게 좀 우측으로 좀 밀리는 줄이고 싶다 하면 supination만 더 주면 됩니다.
예, 그건 진짜.
가로는 좀 잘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좀 페이드성으로 치는 게 맞아요.
예.
네. 어차피 공이 왼발이 있잖아요.
예.
왼발에 있는 애들은 클럽 궤도 자체가 in에서 to in으로 들어갈 때 맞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가로를 유지하는 이 스윙에서 할 때 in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들어갈 때 헤드의 양을 좀 덜 닫으면 자동 페이드가 안 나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요 부분에서 아웃인 느낌이 나니까.
예. 그러니까 in으로 암만 in 들어와도 중간을 칠 때 배꼽을 지나면 중간이 지나고 배꼽을 지나면 안으로 들어올 텐데 이때 내 손 느낌을 요렇게, 그죠?
너무 예. 예.
이 털어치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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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페이드가 내 몸에서 컨트롤이 가능한 페이드가 나와요.
예, 그렇죠. 예.
저는 항상 이제 셋업을 해서 요 클럽 전체를 제 눈에 넣어요. 헤드만 눈에 넣지 않아요.
그때 지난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클럽 전체를 손에 넣고 시야에 넣고 요걸 정렬 맞춥니다. 이렇게.
예.
그럼 내가 방향을 어디로 서는지 굉장히 잘 보여요. 해놓고 이제 스탠스를 벌리고요. 네. 페이드를 이렇게 칩니다. 저는.
와우. 샤.
이런 식으로.
아, 이거지.
이러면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질인 이렇게 페어웨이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치면.
예.
네. 거리는 219m 같고요.
이건 제가
그렇죠. 클럽을 다루는 부분에서는 진짜, 예, 그래도 굉장히 잘하시는 정도의 레벨이라서 이렇게 페이드를 이제 사실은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클럽을 잘 못 다루는 사람들은 페이드로 가지 않습니다.
예.
저는 다 드롭으로 봐요.
아, 음,
예, 이제 보니까 몸도 되게 잘 쓰시고 이 클럽에 대한 이해도도 높으시고 뭔가 대화가 좀 해보면 느낌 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중상급자 레벨에 계신 분들은 무조건 페이드로 갑니다.
음, 예.
아예는 드롭으로 갈 거예요. 네, 그렇게. 너무 좋죠. 네, 이것도 페이드예요. 그렇죠. 이렇게 치는 겁니다. 그렇죠. 그걸 더 말아 들어가면 절대적으로 휘지 않습니다. 다 똑바로 가죠.
아, 예.
이렇게 치고 나면 이제 약간 이런 느낌 있어요.
예.
이렇게 돼 있지 말고 이렇게.
아, 이 느낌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샤프트를 좌우가 아니고요.
그렇죠. 이쪽.
이게 아니고요.
예.
샤프트의 좌우의 움직임이 아니고 그립이 동그랗잖아요.
예.
좌우 회전 방향이 되죠. 항상.
아, 보잉 비슷하게.
회전 방향, 그렇죠. 회전 방향 왼쪽으로 다 주고 있으면 헤드 모양이 그 앞 그림자 보시면 그 스크린에 그림자 보이시죠?
예. 예.
이게 스퀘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치고 나면. 그러면 공이 더 똑바로 갑니다.
음, 음,
페이드는 이렇게 돼 있겠죠.
예.
슬라이스는 이렇게 돼 있겠죠.
예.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야 스트레이트 칩니다. 저 이렇게 보니까 스윙 크기에 대한 비율은 백스윙 크기와 이쪽에 대한 비율은 굉장히 좋습니다. 보통 웨지를 잘 못 치시는 분들은 이쪽이 너무 크거나 이쪽이 너무 크거나 뭔가 클 때 문제가 되고요.
아, 예. 예.
네, 지금 하시는 거는 알맞게 3이 들었고 치고 나서 한 1.5 정도 뭔가 낮게 눌려져 있는 느낌.
예.
예, 위로 들린 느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웨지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랬을 때 우리가 손목이 이렇게 돼 있지만 힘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예.
이런 느낌이 치고 나서 저는 유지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방향에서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뭐 꺾여가는 것보다는 네, 이렇게 좀 유지되는 걸 좀 항상 선호하고, 이렇게 좀 가장 유명한 누구죠?
예.
타이거 우즈 어프로치 할 때 보시면 손목을 이렇게 어떻게 하던가 항상 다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네, 이렇게 꺾는 건 이제 flop shot 칠 때 하는 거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좀 그런 식의 느낌이 나길래 지금 이제 현지훈님 나길래, 예, 예, 물론 그거는 굉장히 이제 많이 하신 거긴 한데, 예, 지금 현재 치고 꺾어 올리는 동작이 없기 때문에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예.
근데 제가 한번 이걸 왜 설명드렸냐면 그런 식으로 지향하시라고요. 예, 절대 치고 recocking으로 어프로치하면 안 돼요.
예.
항상 어프로치는 치고 낚싯대를 던지듯이 이렇게 돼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굉장히 손목 그 정도만 되면 저는 훌륭하다 생각합니다. 네, 더 이상 풀려고 하지 마시고요. 충분해요. 네.
볼 거의 이렇게 쓰는 모양이 거의 안 보이고 이제 몸 회전으로 혹은 손에 이 팔의 이 핸드 패스가 항상 in to in으로 잘 도시고 헤드가 뒤따라온 느낌으로 이렇게 굉장히 몸이 좋거든요.
아,
어프로치는 이렇게 그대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부분들 샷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크고요. 일단 현재 바꿔지고 있고 익숙해지고 있는 부분은 이제 가로에서 supination 주고 펀치 연습 치는 개념으로 바뀌고 있고, 드라이버하고 우드 유틸롱을 처음 해봤지만 그 세 개들은 항상 컷으로 치셔야 돼요.
예, 예.
왜냐면 우린 드로우를 잘 치는 손의 <clears throat> 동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으로 컷을 치더라도 페이드가 많이 안 나요.
그렇죠. 그걸 이용해야 돼.
네, 그래서 그걸로 이용해서 조절하셔야 돼요. 그 페이드가 적게 간다는 얘기는 그 아무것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예, 예.
컷이 더 멀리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예.
눌려 맞는 게 더 많거든요.
스윙 스피드도.